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휴가 3일째를 맞이했는데요. 오늘은 완도에 왔습니다. 네, 완도 하면 전복이죠. 완도 미역도 유명하고요. 예, 전복이 근데 유명하죠. 근데 이제 전복 한상 차림을 먹어보기 위해서 네, 한번 왔습니다. 이건 인터넷 검색해서 왔습니다. 근데 이제 맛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안에 들어왔더니 뭐 6시 내 고향, 네, 출연돼 한 곳이네요. 네, 이쪽에 보면 또 SBS TV 방영도 됐고요. 네. 그 다음에 이쪽 보시면 뭐 이렇게 가게 선전하는 액자가 이렇게 또 걸려 있네요. 뭐 이렇게 보시면요, 뭐 메뉴가 나와 있습니다. 네, 가격은 안 써 있죠. 네. 네, 가게가 전체적으로 좀 이쁩니다. 네, 깔끔하고요. 네. 여기에다 맛까지 깔끔하면 금상첨화겠죠. 반대쪽은 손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쪽은 제가 카메라를 돌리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은 네, 선물 세트, 네, 이렇게 통조림으로도 이렇게 나오네요. 네, 통조림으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통조림, 이건 금액이 적혀 있네요. 네, 선물용 8만원.
안녕하세요. 나기야입니다. 오늘은 전북 전라남도 완도에 왔어요. 완도. 휴가철이라 저희도 휴가를 가기 위해서 완도에 왔는데요. 어제는 해남 땅끝마을 갔다가 오늘은 완도로 왔는데, 완도에는 또 미역 김이 유명하지만 전복도 유명하죠. 그래서 지금 전복 코스 요리를 먹으러 왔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네, 이게 코스이기 때문에요. 네, 죽부터 네, 먹어보겠습니다. 이제 먹으면 자꾸자꾸 나오는 곳이죠. 한 번에 나오진 않습니다.
전복.
예, 전복죽. 어디 볼까요?
되게 진해요.
이야, 그 내장이 들어갔다는 거죠.
네.
이건 예, 진한 건, 색깔이 진한 건 내장이 들어갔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나와 있는
뭐 볶음인 것 같은데?
전복 볶음. 자, 이건 전복을 이렇게 썰어서 볶음을 해 놓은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옆으로 반찬.
맛있어요.
그 다음에 전복, 그건 버터구이인가요? 아니면 전복 튀김인가요?
튀김이야, 튀김.
아, 이건 전복 튀김.
1인 한 상에 4만원, 2인부터 가능하고요. 예, 8만원, 2인 8만원입니다. 가격은. 이쪽으로 보시면, 네, 이제 조개, 그 다음에 새우튀김.
아이고, 전복 순살장, 전복장.
전복장인가요? 전 조개인 줄 알았습니다. 이건 전복장이랍니다. 예, 전복장. 전복장도 좀 드셔보시죠. 맛이.
간이 짭조름하니 잘 배겼어요.
아, 간이 짭조름이 잘 배 있어요.
맛있어.
저희는 좀 음식이 나기야님이나 저나 심심하면 맛이 없죠, 그죠? 저희는 간이 딱 맞던가 아니면 간이 살짝 세던가, 예, 그래야 저희는 입맛이 좀 맞는 것 같아요.
전복 되게 맛있는데?
아, 전복 튀김이 맛있어요? 많이, 많이 드시고, 네, 이제 또 여름에 일하고 또 돈 버시려면 또 많이 드셔야죠. 올 여름 덥다는데 많이 드시고 아프지 말고 건강하세요.
네.
샤샤. 야, 깨끗이 비웠죠? 우리 나기야님.
맛있어요.
전복죽, 네, 깨끗이 비웠습니다. 나름 전복죽이 어땠나요?
맛있어요. 고소하니.
구수하고 진하고, 예, 맛있어요.
진하고.
네. 네, 이쪽에는 제가 아까 가격표가 안 나와 있었는데요. 여기에 가격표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저희가 먹는 건 전복 코스 한 상, 네, 1인 4만원, 2인 이상, 네, 이걸 주문했습니다. 자, 이어지는 또 메뉴 바로 또 나왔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전복회, 네, 전복 싱싱한 전복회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전복찜, 네, 김이 모락모락 나죠?
전복찜.
아주 신선도 싱싱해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건 뭐죠?
전복물회.
전복 물회. 네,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드셔. 네.
전복물회부터 한번.
괜찮아요? 국물, 간, 맛.
아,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 괜찮아요? 네. 맛있답니다. 우리 나기야님이. 이곳은 완도에, 네, 그, 전복, 뭐지? 여기 이름이?
전복궁.
전복궁? 예. 아무튼 뭐 전복궁이라는 곳인데요. 네. 가게가 일단 깔끔해서 저는 마음에 들었어요. 뭐 다른 곳도 맛있다는 곳이 있는데 그 가게가 좀 칙칙해 보이고 좀 시간이 아직 좀 영업시간이 아니라 해서 저희가 이쪽으로 왔는데요.
음.
이쪽은 가게도 넓고, 그 다음에 일단 가게가 깨끗합니다. 맛도 아직까지는 뭐 깔끔하고 아주 좋습니다. 현재까지는. 물회 맛 괜찮아요?
네, 맛있어요.
자, 물회 드셨으니까 이제 회도 한번 드셔볼래요? 자, 찜. 전복 찜.
음.
아, 싱싱해요?
부드럽고 맛있어.
부드럽고 맛있어요? 원 없이 드세요.
음.
아, 괜찮아요. 맛있죠? 예. 전복 스태미너 음식인가요, 이것도?
음.
아,
미네랄이 풍부하잖아.
미네랄이, 아, 뭐, 피로 회복엔, 예, 좋겠습니다. 회도 한번 드셔보죠. 회는 그 기름장에 찍어 드시면 맛있어요. 이제 그 회는, <laughs> 이게 전복이 미끌미끌 하거든요. 미끄럽다 보니까, 예, 놓치셨네.
음. 맛있어.
맛있어요? 싱싱해요?
음.
완도니까 뭐 싱싱하겠죠.
그죠?
바로 옆에 바다인데 바다에서 바로 건져서 그날그날 아마 판매를 하다 보니까 전복도 좀 싱싱할 거라 봅니다.
맛있어.
맛있어요?
아, 나기여님 너무 잘 드시는 거 아니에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예, 원래 나기여님이 맛있다는 소리 잘 안 해요. 그냥 그냥 먹을만 해요 <laughs> 그러거든요. 근데 이제 진짜 맛있어요. 맛있다는 소리가 나와요. 굉장히 입이 까다로운 분이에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전복 비빔밥 나왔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게 뭔가요? 뭐 가자미인가요?
가자미 같은데요?
가자미 튀김. 네, 그 다음에 이건 뭐인가요?
구이.
무침?
무침.
전복 무침.
응.
네, 그 다음에 전복, 이거 전복 그 비빔밥으로 이렇게 마지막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에 보시면 고추장하고 전복 내장하고 이렇게 비벼 먹으라고 나왔습니다. 자, 이 내장도 넣으시고요. 예, 듬뿍듬뿍 넣으세요. 많이.
다섯 개씩만 먹는
예, 듬뿍 넣으세요.
많이.
저도 제가 다 남으면 제가 다 넣을 것 같은데. 한번 볼까요?
쌀.
고추장, 네. 비벼서 맛있게 가자미하고 뜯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됐어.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간이 맞게 잘 비벼졌나 모르겠네요. 싱거운가요? 아니면 맞아요? 네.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 때깔 좋습니다. 이제 가자미도 한번 쭉 찢어서 맛있게 한번 드셔보세요. 뭐든지 따뜻할 때 먹어야 맛있는 거예요, 그죠? 살. 네.
저희가 지금 휴가 3일차인가요? 내일까지 휴가인데요. 아무튼 오늘 저희가 이제 돈 주고 사 먹는 것은 뭐 오늘 처음인 것 같아요, 그죠?
미역국이 시원해.
미역국이 시원해요? 전복이 들어가서 시원하나? 아니, 전복 껍질로 물 우러내서 시원한가요? 아유, 잠시만요. 그것만 저기 전복 장만 한번 드셔보세요. 맛이 어떤가? 짠가요? 장만 이렇게 드셔보면 고소할 것 같은데.
아니요, 이게 약간 간이 배기면서 숙성이 돼 있어요.
아, 숙성이.
젓갈처럼.
아, 젓갈처럼. 많이 넣으면 짜겠네요.
근데 아니, 괜찮아. 그렇게 안 짜요.
아, 그래요? 이게 전복 그 내장, 예, 비벼 먹으라 이렇게 가져온 겁니다. 아, 잘 드시네요, 우리 나견이.
네.
아, 맛있어요?
맛있어요.
오우. 이렇게 잘 먹는 거 처음 봐요.
전복.
이게 물에 들어있는 전복인가요?
네.
아, 네, 전복.
이렇게 완도에 오시면 여기 전복국에 와서 전복 코스를 한번 한상차림을 드셔보는 것도 강력 추천드립니다.
아, 추천.
네.
네.
맛있어요.
여러분 이제 맛점 하시고요. 네. 저희 완도 구경, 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행 투어를 좀 하고 완도를 좀 다음에 또 찾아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안녕. 예.
네, 안녕.